대우 글로벌 주식 컨설팅 이천십구 웰스업 투자 세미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그리고 지금입니다. 작년에 어, 잘 기억해 보시면 작년 구월 십칠일 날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장기 투자 하시기에는 괜찮다.
네, 따뜻한 박수 보내주십시오.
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. 그리고 이런 것들도 보면 아, 뭐 저런 게 저렇게 주가가 오르나 뭐 이렇게 희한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면을 보면 좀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시작을 할 거고 어, 넷플릭스의 절반 정도 가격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. 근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모든 영상
구글을 미친 듯이 투자를 하고 있어서.
거든요. 한국의 데이터 센터를 짓는 이유는 게임 때문에.
그럼 결국은 입지와 상품을 언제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드릴 텐데요. 뭐 결국 그런 것들입니다. 지금은 실거주 시장이기 때문에 실거주 분들은 그냥 사시면 돼요. 지금처럼 좋은 시장은 없다고 생각해요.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잘한 게 뭐냐면요. 투자자들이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. 이 서울이란 좋은 시장에. 맞죠? 일단은 청약 일 순위가 안 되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일 주택자들이 옮겨 타기 굉장히 좋은 시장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분들이
전에 일 퍼센트 나오죠. 벌써 그 이거를 지금 많이 큰 얘기거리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마파버도 한 작년부터 얘기했다고 그러는데.
네, 말씀.